큰줄 제작은 지난 연말 우량볏짚 4만 석을 구입해서 약 40일 동안 줄을 꿉니다. 큰 줄을 제작하는데 보준이와 축제위원이 각체각층의 자원봉사자가 참여해서 아마 최대 규모의 큰 줄을 제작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올해는 더욱 다채롭게 진행됩니다. 전국 풍물대회와 씨름, 활쏘기대회가 새롭게 부활했고 줄다리기 체험뿐만 아니라 특색 음식 코너, 짚불문화 체험까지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짚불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런 큰 줄이 되듯이 우리 지역 주민들 모두의 마음이 하나로 돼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큰 행사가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.